안녕하세요, 원장 선생님이에요. 자, 이번 시간은 수학2의 첫 번째 단원이죠. 함수의 극한, 함수의 극한의 CT 공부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의 극한을 처음 배우는 사람들을 위해서 수열의 극한, 그러니까 수열의 극한, 함수의 극한, 극한에 대한 의미를 좀 알아볼게요. 극한이란 말에 이 극자가 극복한다는 뜻이고 한계를 극복한다는 거야. 그냥 뭐 내 맘이야. 그냥 해석을 그렇게 해. 그러니까 한계를 극복한다는 얘기는 결국 뭐 한계가 없다는 얘기잖아. 끝에 간다는 거지. 쭉 간다는 얘기지. 그래서 극한값을 구한다라는 것은요, 결국에 끝장을 보는 거예요. 끝이 뭐냐 이거지. 이해해? 보통 우리가 limit라고 쓰죠. limit 해서 x가 어쩌고 저쩌고 할 때 fx 값을 구해라. 그럼 이제 극한값이죠. 그러니까 이제 극한값을 구한다는 의미는 이런 함수가 끝에 가면 저 함수값이 뭐가 될까? 우리가 그냥 딱 구하는 게 함수값이라고 하면 그 함수값은 참값이에요. 이해돼요? 이건 참값인데 얘는 무슨 값이야? 근사값이에요. 뭐에서 제일 중요하면 가우스 같은 것도 나타날 때 0.9999 하면 이거 얼마니? 0이잖아, 0. 그죠? 이해돼요? 네. 이게 0이잖아. 근데 이거를 뭐 근사로 나타나면 0.999를 예를 들어 적어놓으면 1에 1이죠. 0.9999 하니까. 이해해요? 이런 거 이제 따질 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극한값 개념이. 그래서 극한값을 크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누죠. 수렴, 이게 숫자예요, 숫자. 발산. 발산은 숫자가 아닌 겁니다. 이렇게 함수값으로 나오는 이런 이제 수렴값으로 나오는 이 극한값이 숫자로 가느냐 아니면 발산으로 가느냐. 발산은 두 가지가 있죠. 무한대와 진동. 무한대도 양의 무한대, 음의 무한대가 있고요. 그죠? 무한대는 계속 증가하는 거죠. 이건 기호입니다. 기호. 아시겠어요? 계산하는 기호. 덧셈 뺄셈 같은 거야. 덧셈 뺄셈 연산기호 같은 거. 이거 가지고 약분하는 거 막 그런 거 안 돼요. 약분 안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런 극한값을 지금 물어봤죠. 첫 번째, 함수의 수렴과 발산이 뭐냐? 함수의 수렴은 숫자. 수렴은 뭐다? 1번 하고 있습니다. 수렴은 숫자로 가는 거고, 이 숫자가 실제 근사냐 참값이냐? 근사값입니다. 아시겠죠? 수렴은 근사값. 그리고 발산은 진동과 무한대가 있다는 거. 아시겠죠? 꼭 기억을 하십시오. 자, 1번은 설명했죠? 자, 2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2번을 이제 설명하면 참 이게 할 말이 많아요. 원래 할 말이 무지하게 많은데, 무지하게 많긴 한데 그걸 다 얘기하면 지금 시간이 너무 없으니까, 그죠? 이 지금 거의 10분 안에 다 끝내야 되는 얘기들이라, 왜냐면 끊겨요. 10분이 넘어가면. 그래서 10분 안에 끊어야 되는 얘기들이라 정리를 좀 하면 두 가지가 있죠. X가 무한대로 갈 때, A로 갈 때.
X가 무한대로 갈 때 fx 값을 구하는 제일, 저런 극한값을 구하는 제일 편한 거는요, 그래프 그리는 게 제일 편해요. 그래프 그리는 게 제일 편하고요. 무한대로 간다라는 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우리가 잘 아는 1차 함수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Y는 x 플러스 2란 2차 함수가 있어요. 이렇게 x 쭉 커지잖아요. 끝으로 가면 어디로 가겠니? 계속 커질 거 아니야. 계속 커질 거예요. 무한대죠 뭐. 그죠? 그러니까 저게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가는 이 fx가 어떤 함수인지를 모르지만 이것이 어떤 함수냐에 따라서 얘가 가는 걸 이제 극한값을 구하는 건데, 그래프를 그리면 3번까지 같이 설명을 하겠습니다. 2, 3번 연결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게 제일 편하고요. 그래프를 안 그릴 때는 이제 식으로 접근할 수 있는데, 식으로 접근할 때가 이제 대부분이 있습니다. 대부분 분수식일 때 이렇게 분모와 분자로 폼이 뜨면요. 여기 이제 x의 다항식입니다. 둘 다 x의 다항식이면 무조건 뭐로 해라? 최고차항으로 나누는 겁니다. 그럼 왜 최고차항으로 나눠요, 원장 선생님? 잘 보세요. 자, x의 제곱 플러스 3x분의 뭐 x 마이너스 4라는 게 있다고 칩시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가고. 그럼 얘도 무한대, 얘도 무한대, 얘도 무한대로 갈 거 아니에요. 다 무한대로 가니까 뭘로 가지 하고 고민할 수 있단 말이야. 그때 최고차항으로 나눠보면 잘 봐. X제곱, x의 제곱, x의 제곱, x의 제곱으로 나눠보세요. 이거 뭘로 가요? x분의 1이잖아요. 약분하면. X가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분의 1은 뭐지? 그래, 0이에요. 0. 0으로 가. 왜? 계속 커지잖아. 5만 분의 1, 막 10만 분의 1, 100만 분의 1, 0이 되겠죠. 그럼 이것도 뭐 0, 이것도 0, 이건 1이고. 그럼 1분의 0이니까 얼마? 0이에요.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경우. 첫 번째 경우는 이제 분모 자의 차수가 낮은 경우죠. 두 차수가 같아. x제곱분의 뭐 3x제곱 마이너스 4 플러스 2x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약분해서 3으로 나오겠죠. 그럼 오히려 이게 높아져. 그럼 이제 이건 무한대가 되겠죠. 이해가 돼요? 정리를 하는데 물론 뒤에 저거 풀이하는 법이 다 나오긴 나올 거예요. 특히 여러분들 문제 풀면서 저런 거 해결법이 나오는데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 무조건 최고차항으로 나눠서 극한값을 안다라는 얘기입니다. 수능 공부할 때는 이게 거의 필요가 없죠. 수능에서는 거의 뭐 여러분 연습한 상태에서 나와도 별 큰 의미가 없는데 처음 배우는 분들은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최고차항으로 나눈다는 거, 무한대로 갈 때. 그럼 x가 a로 갈 때 fx 값은 어떻게 구하느냐? 저거야 뭐 숫자 넣으면 되죠. 뭐 a 값. 이런 거예요. limit x가 3으로 갈 때 x-4는 얼마? 3으로 갈 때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죠? 똑같아요. 이것도 그래프를 그려서 보면 되는데 이게 쉽죠. 근데 이게 아니라 얘가 이렇게 식으로 나올 때입니다. 식으로 나오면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식으로 나올 때 저렇게 되면 저게 아마 문제가 4번, 5번에 나와 있죠. 그죠? limit x가 a로 할 때. 그때 가서 정리를 좀 간단하게 하겠지만 일반적으로 그렇죠. 이건 그때 가서 합시다. 이건 그때 가서 하고요. 이거에 대한 기본적인 얘기만 합시다. 이거는 그냥 간단해요. 얘가 나올 때는 어떻게 돼? 좌극한, 우극한을 구하면 돼요. 그러니까 방금 제가 했던 거 있죠. limit x가 3으로 갈 때 뭐 x-4는 얼마? 마이너스 1 된다 그랬잖아요. 이거 그래프를 그리면 뭐 이런 식이 되겠죠. 이런 식의, 그죠? 마이너스 4, 4. 3이니까 x가 3일 때 값이 이거 아닙니까? 마이너스 1. 근데 이 마이너스 1을 확대를 해보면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데서도 가고 큰 데서도 가잖아요. 이걸 무슨 극한? 좌극한. 큰 데서 오는 걸 우극한. 그래서 이 두 개가 같을 때 뭘 가져? 극한값을 갖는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limit x가 3보다 작은 데서 오는 fx 값과 limit x가 3보다 큰 데서 오는 fx 값이 반드시 같아야지만 극한값을 갖는다라는 거죠. 이해돼요? 위에랑 차이를 보면 위에는 이런 좌우극한 개념이 없어요. 무한대로 갈 때는. 숫자로 갈 때만 뭐가 있어? 극한 개념이 있다라는 거죠. 그걸 꼭 알아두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네, 다 이해하셨으면 일단 2번, 3번까지는 설명이 된 거죠. 자, 다음 시간에 다시 설명하겠습니다.